안녕하세요. 아늑한 집을 소개해드리는 문유정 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읍 신현 일, 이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총 열두 세대 분양을 시작하였는데요. 현재 샘플하우스 한 채가 지어져 있습니다. 실내 오십팔 평을 사용하는 두 개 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이고요. 방 네 개와 욕실 세 개로 구성되어 있고 분양 가격은 팔억 팔천만 원입니다. 오포 신현리에서는 보기 힘든 팔억대 현장이고요. 단지 내 기반시설은 상수도와 오폐수직관, 그리고 충전식 엘피지 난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건축이 되지 않은 토지를 먼저 선 계약하신다면 맞춤 설계 시공도 가능하기 때문에 오늘 안내해드리는 샘플하우스를 유심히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서현역과 판교역으로 가는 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아이들 초등학교, 중학교는 자차 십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학교 주변으로 마트와 간단한 편의시설, 그리고 아이들 학원까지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교통편 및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고요. 영상 보시다가 궁금하신 점은 영상 위쪽에 있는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문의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당 인접 오포 신현리 전원주택, 이제 외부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외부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단지 내 초입에 서 있고요. 어, 길을 따라서 이렇게 단지 내로 들어오시면 되시겠습니다. 아직 도로 포장은 되지 않아서 조금은 어수선한데요. 도로 포장까지 마치고 나면 예쁜 단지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내 도로 폭은 약 오 미터 정도 되고요. 아주 넓진 않지만 그래도 차량이 교행하는 데는 어, 부족함 없어 보입니다. 오늘 샘플하우스가 제 옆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어, 샘플하우스 외장 모습은 파벽돌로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주차 공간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대문 설치가 되어 있지 않은데 대문도 설치를 해주신다고 하고요. 주차는 제 옆으로 한 대, 그리고 저쪽 부분으로 한 대 더 되실 수가 있고요. 추가 차량이 있으시다면 여기에 일자로, 어, 더 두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주차장 바닥은 블럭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비가 오면 배수 처리가 잘 되도록 이렇게 배수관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으로는 전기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 텐데요. 어, 현관문 위쪽으로는 처마 시공되어 있어서 눈이나 비 맞지 않고 편하게 실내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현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화이트톤으로 준비된 현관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 천정과 벽면으로 도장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신발장은 제 왼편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세 칸과 상하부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거울이 준비가 되어 있고 여기는 차키나 예쁜 디퓨저 놓으시면 되겠죠. 또 제 옆으로도 문 손잡이가 하나 더 있는데요. 자, 문을 열어보면 아담하지만 빗자루나 청소용품 넣어두실 수 있도록 아담한 창고 공간이 준비되었습니다. 이제 중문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 층 약 스물여덟 평으로 거실과 주방, 방까지 하나 나오는 구조입니다. 앞쪽으로 예쁘게 준비된 주방과 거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어서 개방감이 정말 좋고요. 거실은 두 계단 정도 내려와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 겸 다이닝 공간으로 함께 사용하실 수 있는 곳이고요. 어, 넓이가 굉장히 넓게 잘 나왔습니다. 거실에서는 천정에 실링팬과 어, 간접 조명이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요. 또 천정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벽면으로는 실크 벽지와 도장 마감 처리가 함께 어우러져 있고요. 바닥으로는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 화이트 톤으로 마루색까지 밝은 톤으로 잘 맞춰주셨고요. 소파와 그리고 티비 자리 원하시는 대로 배치가 가능합니다. 제 뒤편으로는 어, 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커튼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집에서는 전동 커튼이 기본 제공이라고 합니다. 어, 지금 이렇게 전동 커튼 리모컨 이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날 좋은 날에는 열어두시고 외부 풍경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창호 기준으로는 이 집은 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폴딩 도어 열고 밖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자, 외부로 제가 이렇게 나와봤는데요. 어, 뒤편으로는 숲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리 집 마당에서 바로 숲을 볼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어, 거실에서 그냥 맨발로 나오셔도 좋게끔 바닥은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제가 서 있는 곳으로는 잔디로 꾸며주셨습니다. 현재 조경수와 꽃들이 예쁘게 심어져 있는데요. 어, 한편으로는 텃밭으로 이용하셔도 좋고요. 조금 더 꽃을 심어서 예쁘게 화단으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이곳 타일이 시공된 곳으로는요, 어, 천정에 전동 스카이 어닝이 기본으로 제공된다고 합니다. 아직은 마감되지 않아서 예쁜 모습을 볼 수 없지만 입주하셔서는 정말 예쁘고 멋지게 야외 마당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벽면으로는 콘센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여기 측면으로는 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수도를 연결해서 앞쪽에 위치한 주차 공간까지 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어느 정도 공간이 나오는데요. 어, 입주하신 후에 이동식 창고를 여기에 두셔서 다양하게 잔짐들 넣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집 마당에서는 어, 바로 외부로도 나갈 수 있게 출입 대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옆쪽으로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서 자작나무나 대나무 심어도 정말 예쁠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다시 거실로 들어왔는데요. 거실에 이어서는 이렇게 예쁘게 식탁이 준비되어 있네요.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하시면 좋고요. 현재 육 인용 식탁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최대 팔 인 정도까지는 충분하게 식탁, 식탁을 놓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 뒤편으로도 대형 픽스창이 설치가 되어 있죠. 어, 햇살이 많이 들어오면 블라인드를 치시고 또 노을이 질 때는 이렇게 블라인드 내리시고 멋진 노을까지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제 이어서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대형 아일랜드 테이블과 뒤편으로 수납 가구들이 준비가 되었는데요. 아일랜드 테이블은 이렇게 간단하게 식사하실 수 있도록 식탁 자리가 마련되어 있고요. 어, 콘센트도 곳곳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모두 수납장이 준비되어 있어서 물건들을 충분하게 넣어 두실 수가 있고요. 어, 여기도 콘센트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테이블 위쪽으로는 대형 싱크볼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래 부분 역시 수납장으로 모두 짜주셨습니다. 여기는 화이트톤 식기세척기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요.
삼 구 쿡탑에 하츠, 후드까지 꼼꼼한 모습입니다. 제 옆으로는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기본 제공되고 있어서 따로 가전제품 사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 제가 이 공간 정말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어, 여기서 외부 풍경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환기하실 수 있도록 시스템 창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창이 워낙 크기 때문에 사계절 풍경, 눈 내리는 모습 정말 기대가 됩니다. 보조 싱크볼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공간이 워낙 넉넉해서 식기구들은 이쪽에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옆으로는 상부장과 하부 수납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는 아, 밥솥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네요. 광파 오븐까지 기본 제공이 됩니다. 이제 이어서 다용도실 겸 세탁실로 가볼 텐데요. 어, 중문 자체가 이렇게 나무, 우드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멋스럽죠. 안쪽으로는 어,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일구 쿡탑, 어, 싱크볼 마련되어 있습니다. 역시 상부장, 하부장까지 들어가 있는데요. 어, 여기 위쪽으로 어, 매립형 후드까지 잘 들어가 있네요. 아주 꼼꼼한 모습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이거 봤는데 어, 일구 콘센트까지 들어가 있네요. 너무 귀여운 모습이에요. 가스 쿡탑 옆으로는 추가 냉장고 두실 수 있도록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옆으로는 세탁기, 건조기 수직으로 배치할 수 있도록 어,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에 이어서 이제 옆에 위치한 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경첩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들어가 있네요. 일 층에서 활용하실 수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자체는 공간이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천정 보시면 라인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들어간 모습입니다. 벽면으로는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침대 놓으시는 공간인데요. 헤드 부분이 이렇게 원목으로 잘 짜여져 있고요. 환기창과 어, 여기는 수납장이 있어서 어, 보시는 것처럼 액자라든지 책을 놓기에 좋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여기 앞쪽으로는 붙박이장이 기본 옵션으로 준비된다고 합니다. 예쁘게 꾸며진 일 층 공간 거의 안내해 드렸고요. 이 층 올라가기 전에 어, 여기도 또 안내를 해드릴게요. 공간 공간이 모두 멋스럽고 예쁘게 디자인되었는데요. 여기는 욕실이 마련되었습니다.
그레이톤의 모던한 욕실 모습인데요. 포세린 타일로 모두 마감되어 있고요. 무광 수전으로 샤워기가 설치되어 있고 샤워 부스, 세면대와 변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 옆으로 이렇게 화병 하나 두니까 욕실이 더 살아나는 것 같죠? 자, 이어서 아래 공간 안내해 드릴 텐데요. 계단 아래를 활용한 창고 공간입니다. 청소용품 두시기에도 좋고요. 잔짐들은 이곳에 넣어두시고 문 하나만 닫아두시면 깔끔한 모습이 됩니다. 일 층 안내해드렸고요. 이제 더 예쁜 이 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올라가면서 보니까 전등이 예쁘게 준비되어 있네요. 이 층은 약 삼십 평으로 침실 세 개, 그리고 가족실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층 올라오자마자, 어, 카페처럼 예쁘게 준비된 가족실이 마련되었는데요. 층고도 굉장히 높고요. 인테리어 자체가 다른 현장과는 좀 다른 모습입니다. 벽면으로는 이렇게 파벽돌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멋스럽고요. 콘센트 시공도 잘 되어 있네요. 또 앞쪽으로는 아, 올라오니까 전망이 정말 좋습니다. 커다란 케이씨씨 창호에, 어, 밖으로 비춰지는 모습이 정말 장관이고요. 다른 데 가지 마시고 우리 집에서 힐링을 그대로 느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서 있는 곳으로는 싱크가 설치될 예정이고요. 또 창문 앞쪽으로는 윈도우 시트도 기본으로 들어갈 예정입니다. 어, 아이들과 함께 앉아서 책 읽기에 너무나 좋겠죠? 가족실에 이어서 이제 옆에 위치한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방으로 들어왔습니다. 공간이 넉넉하고요. 저는 천정이 정말 마음에 드는데요. 지붕의 모양을 살려서 경사 지은 모습이고요. 라인 조명 하나만 들어가 있어도 더 멋스럽습니다. 안방 벽면으로는 화이트톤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서는 양쪽으로 창호가 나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개방감이 좋네요. 멋진 view를 위해서는 침대 머리를 이쪽으로 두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화이트톤 목공 시공되어 있어서 더욱더 인테리어가 멋스럽습니다. 어, 거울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책이나, 어, 향기나는 디퓨저 놓으시면 좋겠죠. 안방 이어서는 드레스룸입니다.
와, 드레스룸이 어, 작은 방 하나 정도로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예쁜 조명 아래로 인테리어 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제 뒤편 벽면으로는 모두 붙박이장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창호도 나 있어서 드레스룸 자체가 습기 차지 않고요. 또 한쪽 벽면으로는 행거를 이용해서 옷을 걸어두시기 좋고요. 어, 반팔 티셔츠 같은 거는 접어서 차곡차곡 놓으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쪽으로는 아래 하부장이 짜여져 있고요. 여기는 바로 화장할 수 있는 메이크업 도구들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는 욕실인데요. 세면대는 오픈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어, 부부가 편하게 출근 준비할 수 있겠고요. 아래 하부장까지 꼼꼼하게 들어가 있죠. 욕실은 욕조 시공이 되어 있어서 반신욕하기에 너무나 좋고요. 샤워하실 때는 옆에 위치한 샤워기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옆으로는 위생 도기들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요. 어, 역시나 이렇게 화병 놓는 게 저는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안방 침실에 이어서 이제 건너편에 위치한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복도형을 따라 이렇게 오시면 제 오른편에 위치한 방부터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아래층에서 보셨던 일 층 방과 같은 사이즈입니다. 더 넓어 보이기도 하는데요. 역시 똑같은 소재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 층 올라오니까 어, 창밖으로 바라보는 풍경이 더욱더 좋습니다. 자녀분들 사용하실 수 있도록 침대 놓고 어, 한쪽으로는 책상 하나 두셔도 충분합니다. 두 번째 침실입니다. 여기는 어린 자녀분 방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꾸며주셨는데요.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좋고요. 또 외부 풍경을 충분하게 보시라고 환기창뿐만 아니라 픽스창까지 설치를 해주었습니다. 이쪽으로 침대 놓으시고요. 드레스룸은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드레스룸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 슬라이딩 도어 안쪽으로 기역자형 시스템장이 마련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자녀분들 옷 놓기에는 충분해 보입니다. 이제 이어서 옆으로는 공용 욕실이 마련되었습니다. 욕실 들어오자마자 어, 위생 도기들 뿐만 아니라 제 눈을 탁 사로잡은 건 환기창입니다. 위쪽으로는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고요. 환기창이 굉장히 크게 들어가 있어서 답답하지가 않습니다. 샤워 시설과 세면대도 예쁘게 들어가 있네요. 지금까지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 안내해드렸습니다. 방 네 개 구조의 실내 인테리어가 너무나 예쁘게 나왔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은 전화 문의 주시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까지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